미전도 종족은 우리가 책임져야 할 영혼들입니다. 미전도종족 개척선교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미전도 종족은 어떤 영혼들인가? 그들을 미전도 종족으로 정의하는 기준은 또 무엇인가? 세계적으로 이 영혼들의 현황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미전도 종족은 충분한 수의 그리스도인이 존재하지 않고 성경적 자료가 없어서 외부의 도움이 없으면 스스로 전도할 수 없는 종족을 말한다. 이렇게 정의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충분한 수라고 한다면 2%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2%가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최소한이다. 그래서 우리는 한 종족 안에 2% 이상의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도록 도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미전도 종족 안에 어떤 종족은 이미 선교가 시작되고 교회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종족은 전혀 선교가 시작되지 않은 그런 종족들이 섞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2% 이하의 그리스도인이면 전부 미전도 종족으로 우리가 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전도 종족 전체가 우선적인 선교 대상이지만 그 중에서도 더 우선되는 종족을 구분해보자. 그래서 구분한 것이 미개척 종족, UUPG라고 했죠. 최우선 종족, Frontier People Groups. 이 종족들은 전혀 사역이 없는 종족이고 긴급하게 복음을 전해야 할 종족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 선교 상황이 어떤가, 미전도 종족 선교를 집중하자고 그렇게 주장하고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 미전도 종족 선교가 이렇게 지지부진하고 있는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 이것은 전 세계 복음화 상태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이 붉은색은 그리스도인이 없는 미전도 종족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선교를 어느 곳에 집중해야 하는지, 그리고 선교사를 보내야 한다면 어디로 보내야 하는지, 선교 재정을 보내야 한다면 어느 곳에 더 많은 재정을 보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죠. 붉은색이 크고 그렇게 많은 지역, 다른 말로 해서 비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분포된 지역으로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이 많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가 집중해야 할 선교지는 바로 여기죠. 왜냐하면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것, 이게 선교잖아요. 그렇다면 당연히 이 지도상에서 붉은색으로 표시된 이 지역, 여기로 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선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단기 선교를 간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지역으로 가야 되죠. 여기가 어디죠? 아프가니스탄으로 가야 됩니다. 소말리아로 가야 됩니다. 시리아나 예멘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런 곳들만 빼고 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런 곳들은 어떤 이유에서든 가는 것도 어렵고 가서 사역하는 것도 어렵고 설사 간다 하더라도 선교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 선교적인 어려움들은 단기간 내에 해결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도상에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지역, 선교적으로 최우선되는 지역은 우리가 집중 선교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가장 열악한 선교지로 남아있게 된 것이죠. 이 지도는 전 세계적으로 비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원의 크기는 인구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큰 원은 그만큼 많은 비그리스도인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이 지도를 보면 어디에 선교를 집중해야 하는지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지도는 선교사들의 분포 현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의 크기에 따라 선교사의 분포 숫자를 나타냅니다. 큰 원이 그려진 지역이 많은 기독교 선교사들이 파송되어서 활동하고 있는 지역이죠. 선교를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것인데, 그렇다면은 선교사들이 많이 파송되어 있는 지역과 예수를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이 많은 지역이 일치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번 이 두 지도를 한번 합쳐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 정말 복음 전파가 절실하게 필요한 지역과 선교사들이 많이 배치된 지역은 어떤 면에서 정반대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그리스도인이 많은 지역에는 선교사가 별로 없고 오히려 복음화된 지역, 많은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는 지역에 선교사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선교사들이, 선교단체가 선교를 안 하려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죠. 복음을 전하기에 어려운 여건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장애물이라는 것들이 어떤 것이냐? 첫 번째는 종교적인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슬람권이라든가 힌두권, 불교권, 이런 종교적으로 강력한 나라들은 타 종교에 대해서 굉장히 배타적입니다. 그래서 선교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정치적인 장애물도 있습니다. 공산국가나 독재국가, 그런 나라들이 여기에 속하죠. 이런 국가들은 정권 수호 차원에서 종교를 탄압합니다. 특별히 기독교는 반정부 운동의 불씨처럼 오해를 하기 때문에 공산국가, 독재국가에서는 선교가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리고 지리적인 장애물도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너무 멀거나 오지이거나 외부 사람들이 찾아가는 것이 정말 힘들어서 아직까지도 외부 세계와 완전히 고립된 채 옛날에 그 원시적인 삶을 아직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종교적인, 정치적인, 지리적인 이런 장애물 때문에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선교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선교를 시작하거나 사역을 할 수 없었던 원인이 되었죠. 그러니까 선교 자원이 가는 곳은 계속 많이 가는데 안 가는 곳은 전혀 가지 않는 선교적 불균형 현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전도종족 선교를 하자는 것은 사실 이런 장애물들을 뛰어넘어서 지금까지 복음에 소외되었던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은 많이 좋아졌을까요? 쉬워졌을까요? 아니요. 변한 게 전혀 없습니다. 어쩌면은 이전보다 더 선교하기가 어려운 그런 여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이 넘도록 복음 한번 정확하게 들어보지 못한 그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 한 번만이라도 복음을 들려주어야 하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길을 가야 하는 것이 미전도종족 개척 선교의 사명인 거죠. 미국의 한 선교단체가 발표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현장의 불균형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선교지에 파송된 선교사들의 숫자가 약 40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77.3%인 30만 9천 명은 이미 복음화된 지역에서 사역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3.3%인 13,315명만 미전도 종족을 대상으로 사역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전도 종족의 인구는 전 세계 인구의 41.6%입니다. 그런데 파송 선교사의 3.3%만이 미전도 종족 영혼을 대상으로 사역한다는 것은 미전도 종족 선교가 거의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사역자들, 쉽게 말해서 현지인 사역자들입니다. 구호단체나 선교단체에 고용돼서 사역하는 그런 현지인 사역자들도 포함된 숫자입니다. 이 사역자들을 전 세계적으로 550만 명가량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 75.9%인 420만 명가량은 복음화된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0.37%만 미전도종족 지역에서 사역을 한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절반에 가까운 미전도 종족을 위해서 0.37%의 기독교 사역자들이 사역을 하고 있다? 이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미전도 종족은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아예 포기했다? 소외되어 있는 겁니다. 그 영혼들은 복음을 들을 기회가 이전에도 없었지만은 앞으로도 거의 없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건 미국 선교단체가 발표한 통계인데요. 사실 이걸 보면서 짐작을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충격이 되긴 했습니다. 이 보고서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은 미전도 종족 안에 교회 개척을 위해서 필요한 재정, 그 재정을 위해서 그들 수입의 0.03%만 들여지고 있다. 미전도 종족 선교는 성도들이 관심이 없을 뿐더러 재정적인 지원도 거의 안 한다는 것입니다. 미전도 종족 선교를 위해 세계 성도들의 재정 0.03%만 쓰여지고 있다. 그 복음을 기다리는 영혼의 숫자가 세계 인구 절반에 육박하는데 0.03%의 재정만 가지고 사역을 한다? 그러니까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가 이렇게 지지부진한 것처럼 보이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발버둥을 쳐도 진보가 안 되는 이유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교회도 비슷합니다. 이 단체 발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교회는 세계 복음화를 하는데 필요한 재정의 3,000배, 그리고 인력 자원의 9,000배를 갖고 있다. 사실 이걸 보면서 조금 놀라기도 했지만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충격적인 내용이었는데요. 현대교회는 인적, 물질적 자원이 부족해서 세계 선교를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미전도 종족 선교를 하는데 교회들이 가진 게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이미 3,000배, 9,000배의 물질적, 인적 자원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자원을 흘러가게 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고 이 보고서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통계들을 보면 미전도종족 개척 선교가 얼마나 힘든 선교인지를 보여주고 있죠. 미전도 종족에게 가서 복음 전하는 것 절실하게 필요하고 긴급한 사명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상황은 이 절실함과 긴급함을 잘 도와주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좀 우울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요. 그러나 제가 교회들을 또 성도님들을 비판하려고 이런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현실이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41.6%인 복음을 전혀 들어보지 못했거나 미전도 종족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장애물 때문에 누구도 그 영혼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우리는 작정하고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한 번만이라도 듣고 정말 태어났다가 죽어야지 평생 그 소식 한 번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그렇게 존재한다면 정말 가슴 아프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갖자, 우리가 가진 자원을 좀 나누자, 이런 차원에서 오늘은 통계들을 좀 빌어서 세계 선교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전도종족 선교 정말 쉽지 않습니다. 사역하다 순교하는 현지인 사역자들 또 목회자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장애물들이 이전에 비해서 낮아지거나 쉬워진 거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높아지고 극복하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진짜 어려운 것은 먼저 은혜를 받은 성도들과 교회가 이 영혼들을 외면할 때입니다. 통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교회와 성도는 지금도 이 영혼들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우리가 가진 은혜, 자원, 그 복을 좀 이제는 흘러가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쓰기보다는 잃어버린 영혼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영혼들, 예수님이 오신 지 2000년이 넘도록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라는 사실을 들어보지도 못한 그 영혼들을 위해서 더 많은 자원들이 쓰여질 수 있도록 좀 우리가 마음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행복과 기쁨이 예수님 때문이라면 32억의 영혼들도 그 은혜를 받아야 할 당연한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은혜를 받은 우리가 나누고 흘러가게 해야 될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책임은 기도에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미전도종족 개척선교 웹사이트를 가시면 기도에 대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15분, 24시간 연속으로 기도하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가셔서 그 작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곳에 매월 기도 제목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전도 종족에 대한 정보들을 그곳에서 받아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전도 종족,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미전도 종족 개척 선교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로, 물질로, 또 몸으로 가서 봉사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영혼들을 책임지시는 선교사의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